키던지.
맞아.
이렇게 설계를 좆같이 해놨으니까 빨리 깨기 안 하려고.
근데 저런 거 안 했으면 존나 진짜 한 3시간 컷 났을 것 같긴 해.
그건 그렇긴 한데.
질서의 비달에 모든 것을 바로 잡으리라.
알았으니까 빨리 나와. 슬슬 짜증나거든.
어,
애매한데? 아, 됐다, 됐다.
됐 음식 먹어, 음식.
먹었어.
아, 음식 씨발 두 개 처먹었네. 아, 이렇게 병신들.
아, 눈 아프다.
맞습니다.
텔포 타면 쉴드 생겨, 이제.
음, 맞다.
저 먹으면 되겠다.
결정체가 빛을 흡수하고 있어. 저 힘을 이용할 수는 없을까?
버블 하나 올릴게요. 암수도 던질게요. 그냥 피하기.
아,
피하기 맞지?
망치, 망치!
망치!
망치, 망치!
아우 씨발 이거 어떻게 피해 이 개같냐나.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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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위험한 시정, 위험한 시정.
쉴드 있으니까 이건 맞아도 돼. 그것도 씨발 개역가야.
이거 한번 리필, 아, 꼭 가요, 꼭 가요. 오케이. 뛰어가는 중, 뛰어가는 중.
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어,
이거 위에서 제가 그냥 할게요.
있어. 이 힘을 이용할 수
어, 어.
네, 일로 써줄게 일로.
없을까?
오케이, 오케이. 그 원 안 닿게 조심. 원 안 닿게 조심. 오케이, 오케이. 아, 눈부셔. 아, 눈부셔. 개새끼야. 같은 새끼.
지금 수리컨 해야겠다.
이거 레이저 조심. 우와, 씨.
9시, 9시 내가 끌고.
9시, 아니, 9시 터져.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12시, 12시.
12시, 12시, 12시 가서.
12시 12시.
냠냠.
가져왔음, 가져왔음, 가져왔음.
보고, 오케이.
뭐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바로 도발자.
물려. 오케이, 오케이. 만개 먹어.
우리 달걀 많아 달걀 많아.
아이, 씨발. 불 올릴라 했는데, 실수로 잘못 눌렀다. 아이,
아 이게 이런 딜 못하는 타임도 너무 많고
맞아.
너무 억지야 다.
모든 게 억지다.
아 저럴 때 뭐 이것도 또 이지랄하잖아.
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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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또 이지랄 그냥.
향술.
일적백이 확실하네.
지랄.
밑에 쪽 오면 쉴드? 아니, 두 명한테 안 갔네. 까비.
아, 왜 나 따라와. 아!
혼자 왔어.
쉽지 않았다.
버블로 올릴게요, 지금은.
줄수 잘 보세요.
네. 넘어져도 그냥 누워있을게요.
갔어요.
가운데다, 가운데다.
Go go
오세요.
네, 갔어요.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먼 자들이여.
제발 굴복해 주렴.
외우고.
이거 흰색이에요.
와! 와, 이거 억지로 검정 먹을 뻔했네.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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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나와요.
다 드심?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로.
네. 날라가서 검정 먹은 거는 판정으로 안 치긴 하네, 그래도.
그거 하려면 진짜 개억까지.
다행이네.
12시, 12시.
나옵니다.
으그그그그그.
정확하게 써야 돼.
음.
이게 조금이라도 빗나가면,
암수 제가 던질게요. 암수 던졌어요.
무력바 많이 까야 돼.
우리 그거 없어. 곧 생각.
39초. 난 39초야. 이거 피하고.
방금
어디서 피하는 게 좋냐, 이거. 중앙에 있다가 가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쳐. 근데 이거 구석은
아, 나 하나 걸렸다.
아, 씨발, 이거 피할 각이 안 보이는데?
안 좋은 것 같아. 일단.
나 걸렸어.
걸렸어요, 걸렸어요, 여기.
나도 걸렸어.
피했네? 왜?
예, 예. 동굴부터, 동굴부터, 동굴부터.
아무거나 오픈하고.
야, 나.
오케이.
반사, 반사, 반사.
오케이, let's go, 씨발.
이거 피해야 돼, 끝까지. 레이저까지.
아! 으아! 으아! 으아. 이 개새끼 진짜, 와.
어디. 근데 끝났네.
난 9초.
저거 안 터진다.
위쪽으로.
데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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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와.
제가 깨지 말고.
스킬로 안 부서지게 조심.
깨지 말고.
아니, 좀, 걸어오지 마, 이 개새끼야.
빨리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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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이거 한 번에 여러 개 끼지 말고, 요거 하나만.
야, 내가 할게. 많이 깨지 마, 많이 깨지 마. 아껴 먹자. 가자, 가자.
아, 내가 엄마.
버블 올렸어요.
무력, 무력.
그리고
암수 제가 던짐.
Let's go!
안 됐어, 아직.
어.
이거 무력 안 다는 거, 무력 안 다는 패턴.
이거 그냥 각성기 올려드림.
이거 보고 피해요, 보고.
위쪽.
각성기 좋았다.
어우, 씨발.
그냥.
이거 백쪽이 안정이네, 백쪽이 안정.
가자, 가자.
버블 올렸음? 한 번쯤 봤죠, 지금? 지금 요거 하나 푸시죠?
가자. 아니, 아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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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일단 찍는 거에 집중.
응.
오케이.
신성로브.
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 한 번에 모두 제압해야 돼.
밑에 많다. 밑에 많아.
나 왜 두 개밖에 없네?
됐어?
밑에 많아.
오케이,
됐어, 됐어.
다 됐다, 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집중.
오케이.
자, 바로 나오고,
화이팅, 화이팅.
바로,
시정이랑 레이저까지 생각해야 돼요.
안 나와요?
바로 아니야, 바로 아니야.
네, 좀 있어.
조금 있어야 돼.
바로 안 나와도 그냥 나온다 계속 생각해야 돼요.
금방 나와. 금방 나와.
중앙 순간 이동하면 나온다고 봐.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올 수 있어요?
왼쪽, 왼쪽, 왼쪽.
여기, 여기, 여기.
시정, 시정, 시정.
레이저까지.
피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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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기.
레이저, 레이저.
제가 암수 한번 던짐.
시정.
이것도 피하고.
피하기.
피하기.
대범 피하기. 암수 끝나면 제가 이거.
오케이.
버블 올릴게요.
네.
지랄, 지랄. 알비온. 우리 문양 45, 48초.
알면 괜찮아?
네, 나오면 하면 돼요. 급할 필요 없어.
아.
아, 이거 에바다.
암수 저거 문양 먹고 와.
저기 있었구나. 아니야, 시정 박을걸.
집중, 집중. 문양 다 끝났거든.
7시, 7시. 저거 터져요, 터져요. 저거 먹으면 돼요.
바로, 바로 깨줘.
맞아, 맞아. 해줘.
떴어.
암수 남으신 분?
가운데 갈 수도 있어요. 가운데 갈 수도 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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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하고 와서
밑에, 밑에.
난 줄 알고 있었어.
레이저까지, 레이저까지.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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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암수 제가 했어요.
나이스.
아,
신동진.
네.
네.
신중하게.
신중하게.
저 내부 쿨이 한 1분 정도 되나 보다.
여기 3시 쪽 강근
감금.
깡금, 깡금, 깡금.
조심.
여기다, 여기다.
아니.
아무도 안 걸렸어.
앞에 조심.
남수.
아니다. 바닥 터지는 거 조심.
나올 때 됐어, 나올 때 됐어.
네.
이거 하고 나오겠다.
이거 밑에 거 하나 먹고 오죠.
죽여,
어!
죽여!
씨발년! 나이스!
씨발!
<laughs>
올려, 올려!